언제까지 숨을 참을 수 있을까? 좋아. 그럼 패치노트 2.06 시작하겠어. 이제 나를 좀 더 자주 찾게 될 거야. 내가 꽤 강력해졌거든. 먼저 부패 효과는 적의 체력을 즉시 감소시키지. 다들 독 조심하라고. <laughs> Q skill도 볼까? 가스 방사기를 주운 후 즉시 사용 가능한 대신 다음 라운드까지 가져갈 순 없도록 변경되었어. 그리고 내가 죽어도 연료만 남아있다면 활성화된 독성 연기와 독성 장막은 최대 2초까지 유지될 거야. 이제 내 독을 잘 이용하라고. 장난으로 뿌리는 게 아니니까. 다음은 요루 소식이야. 기본 스킬 관문 충돌은 시간이 지나면 충전되도록 바뀌었군. 요루, 어디로 간 거야? 차원 표류 상태에서 관문 충돌을 쓸 수 있다니 널 잡는 게 더 어려워졌네. 마지막은 킬조이. 앞으론 구매 단계에서 나노 swarm 수류탄을 회수할 수 있어. 안심하는 녀석들이 보이는데? 자, 많이들 기다리던 그 총의 변경 소식이야. 흔히 말하는 버키존에서 한 방에 죽는 일들 이제 사라질 거야. 나도 속이 시원하네. 시스템 변경도 볼까? Escalation 모드가 좀 더 화끈해졌어. 데미 장식을 사용할 때는 폭발팩이 함께 충전되고 눈덩이 발사기를 들었다면 스케이트가, 근접 무기를 들었다면 순풍을 쓸 수 있어. 어때? 좀 더 신나겠지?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. 잘하는 친구들의 전적이 궁금해? 그럼 leaderboard에서 바로 전적을 확인할 수 있을 거야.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. 버키도 변경되었으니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겠지. 안 누른다면 반드시 복수하고 말 거야. <laughs>